어, 출장 자체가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드프레빌의 폼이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렇죠. 아살레, 작은 키 아살레, 아살레 접고 아살레 백육십칠, 아살레 크로스를 막아냅니다.
자, 빨라요, 빨라요.
야신아들리.
예, 아, 순간적으로 좀 당황하는 그런 수비 라인을 좀 보여줬었어요.
네, 폴 바이스가 몸을 날리면서 막습니다.
네.
니콜라 드프레빌 정확한 연결. 레미우당 황의조 잡고 황의조 뜨고 맙니다.
자, 황의조 찬스예요! 찬스! 자, 또 우당과 황의조의 호흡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거든요.
네, 자, 쿨리발리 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황의조가 돌아 들어가죠.
네,
원터치 이후에 그대로 슈팅 때렸었는데, 자, 이게 떨어지면서 예, 황의조 선수가 체중을 실어서 좀 밟고 말았죠.
아, 밟혔군요. 네,
예, 선수들이거든요.
네,
또 오늘 디종 입장에서도 보르도가 최근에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보르도를 잡아보겠다라는 그런 전의를 불태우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기회!
자, 황의조, 황의조, 황의조!
자, 기회! 황의조! 황의조! 골!
들어갔어요! 황의조!
황의조! 황의조 때문에 리그 칠 호 골입니다.
야, 역시 황의조입니다. 황의조 선수가 박스 안에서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전반전 내내 보여줬었는데 결국에는 그 정점을 찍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황의조의 움직임.
자, 여기서 박스에 들어가죠.
네,
자, 이제 혼자 있었고요. 자, 원터치가 약간 불안한 듯 보이긴 했었는데 결국에는 인사이드로 아주 깔끔하게 라시오피 골키퍼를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선취골을 터뜨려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드프레빌, 제르칸, 그리고 황의조가 리그 칠 호 골을 만듭니다.
네.
역시 아시아의 벤제마, 황제마입니다.
자, 제르칸 선수가 전반전 내내 사실 많이 보여지는 모습이 없었는데 결국에 가장 중요 앞서고 있다가 물론 후반전에 칼로 선수가 결정적인 상황을, 자, 지금 이제 득점 장면 나오죠.
네, 네, 황의조의 리그 칠 호 골 장면. 황의조입니다.
아, 뭐 지금 다시 보니까 아주 잘 잡아놨었네요.
네,
예. 오늘은 골을 넣고야 말겠어라고 하는 아주 안정적인 그런 볼 컨트롤 이후에 사실 강하고 멋있게 골 넣을 필요 없거든요.
네, 네.
안정적이고 깔끔 보여주고 있어요.
디종도 최근 경기 비교해봤을 때 오늘 경기력이 가장 좀 좋아 보이고 보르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흐름을 잘 이어가야 되겠고요.
네, 사발리, 유스 사발리가 앞쪽으로 드프레빌에게, 니콜라 드프레빌, 드프레빌의 크로스 연결, 황의조 골!
저 들어갔어요! 황의조 멀티골!
황의조, 박주영의 모나코 두 번째 시즌과 같은 득점, 리그 팔 호 골, 오늘 멀티골입니다.
자, 이번에도 드프레빌이었어요. 드프레빌이 들어오면서 지난 시즌의 환상의 호흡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시작은 사발리였고요.
자, in front의 감각이 좋은 드프레빌이 감아줬고, 자, 골문 앞에서 제대로 준비하고 있었던 황의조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마에 정확히 맞춥니다.
네. 과거 대한민국의 축구 천재 박주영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현재 대한민국의 원톱 황의조입니다.
네, 한번 폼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몰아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이 황의조 그날이에요.
네.
아, 경기 중에 해트트릭을 기록하게 되면 이게 자신감은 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예, 또 다음 경기에서 더 좋은 영향으로 어, 변화를 할 수 있겠고요.
네. 잡고 드프레빌!
자, 드프레빌인데요. 저 들어갔어요.
드프레빌! 골!
드프레빌.
니콜라 드프레빌 이번 시즌 리그 첫 골이 나옵니다.
네. 자, 후반전 오 분도 되지 않아서요. 오늘 경기에서 보르도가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기준 팀의 지난 시즌 에이스 니콜라 드프레빌이 드디어 존재감을 이번 시즌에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자, 아들리가 드프레빌을 봤었고요.
네.
디종의 센터백들은 라인을 올리는 상황이었고 그 뒷공간을 아주 빠르게 파고들었던 드프레빌 마무리까지 깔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가슴 trapping을 하면서 슈팅을 때릴 수 있도록 툭 내려놓잖아요.
네.
예, 퀄리티 있는 trapping 그리고 깔끔한 피니쉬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에 황의조의 두 골, 후반전 시작한 지 약 오 분 만에 드프레빌의 득점으로 삼 대 영 앞서는 보르도입니다.
더더욱 그렇고요.
그러다가 이제 뭐 한두 골 허용하고 뭐 자칫 잘못하면 뒤집힐 수도 있겠고요.
네, 한 골 허용하면 어느새 두 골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 중간에 끊고 나옵니다. 레미 우당. 자, 우당이 어디로?
자, 황의조, 황의조 비었어요.
자, 우당 황의조 쪽 잡고 황의조!
자, 황의조, 황의조, 황의조!
황의조! 아! 해트트릭은 아직은 아닙니다.
자, 이 잡지 않고 자신감 있게 슈팅을 시도했었던 황의조였는데요.
네.
자, 지금도 움직임 좋았어요.
그렇죠.
예, 수비 시선에서 완벽히 벗어난 그런 위치로 이동을 잘 해줬었거든요.
네.
자, 두 골 넣었잖아요, 전반전에. 자신감이 있습니다. 잡지 않고 그대로 발등 인스텝으로 아, 강하게 슈팅 가져갔던 황의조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레미 우당과 황의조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올려줍니다. 황의조 잡고 황의조 반대편으로.
자, 볼을 받을 수 있는 움직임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황의조예요.
네.
자, 지금도 크로스가 들어올 때 먼 쪽으로 크게 돌아가죠. 자, 아주 움직임 좋았었고요.
네. 아들리가 한 번에 연결 잡을 수 있나요? 잡습니다. 레미 우당. 그 앞에는 황의조. 길게는 드프레빌. 레미 우당이 드프레빌 쪽으로 머리 맞고 제르칸 욕심낼 수 있죠. 제르칸 제르칸 아, 약했어요.
저, 네, 너무 눈에 보이는 슈팅이었죠.
네.
예. 보르도는 계속해서 패싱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네.
패스를 하면서 그 패스 동선을 따라서 디종 선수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자, 이런 패스 미스가 나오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위기예요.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벤지아, 벤지아, 벤지아!
자, 열렸어요. 조호.
왼쪽 비나가는 벤지아의 슈팅.
자, 이 슈팅이 빗나가기 망정이지요. 이 보르도의 집중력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도 폴바이스였나요? 이 패스미스가 나와줬었거든요. 자, 여기서 이 슈팅 장면 잘 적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로리스 베니토. 드프레빌이 오른쪽 사발리에게 정확히 받고 트라오레, 아들리 들어차줍니다.
그렇죠. 잘 들어갔어요.
사발리에게 연결. 유스 사발리. 사발리가 자, 아들리 들어갔는데요. 아들리 깊은 태클 사마리타노. 자, 아들리가 사마리타노와 지금은 어유 어유 쿨리발리.
어, 저, 저, 어. 자, 아들리 선수 뭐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네.
쿨리발리 선수가 가했던 행동들은 뭐 주심과 부심 그리고 뭐 브이아이알씨를 해서 모두 봤기 때문인데요.
네. 와, 이게 아 이거 좀 가, 손으로 가격을 했다면 옐로 카드 받은 거는 쿨리발리 입장에서 다행이네요.
그렇죠. 단순한 뭐 차징 정도가 아니라 한번 보시죠.
네.
자, 여기서 손을 사용을 해서 아들리 선수에 대한 아, 물리적 힘을 발휘했거든요.
네. 아들리가 받고 트라오레 따라붙습니다. 이천이 년생에 열여덟 살에 트라오레.
자, 과감하게 해봐야 돼요.
트라오레, 디제이 트라오레, 트라오레가 자, 트라오레 어디로? 트라오레의 크로스가 여기서 막혔군요. 골. 사십오 분에 황의조의 팔 호 골, 그리고 후반전 오 분에 드프레빌의 득점, 삼 대 영의 보르도입니다. 자, 이제 일 분 남아있는 정규 시간입니다. 자, 여기서 디디의 운동 넘어집니다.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잡고 중앙에서 슛!
자, 열렸어요.
골!
들어갔어요.
추격합니다.
자, 결국에는 예, 만회골을 내주고 마는 보르도입니다.
코나테. 네. 사실 클린 시트로 끝나는 것도 의미가 있는데 실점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어, 교체 카드를 통해서 어수선해졌었던 보르도의 전체적인 아, 경기력이 떨어질 찰나에 아, 디종이 만회골을 터뜨리죠.
네. 그렇습니다.
뭐 경기 템포가 많이 떨어져 있었고요.
네.
뭐 끝까지 추격을 하고자 했었던 의지가 있었던 건 디종이었습니다.
코나테 리그 오 호 골 나왔습니다. 같은 팀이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보르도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공격이 될 때 바시치. 자, 바시치가 본인이 갑니다. 성큼성큼 당한 바시치, 그리고 지미 브리앙. 자, 지미 브리앙이 자, 세월의 무게를 자, 일단은 노련미로. 하지만 그 전에 파울.
묵직하죠.
네.
예. 상대 수비가 들어오더라도 밀리지는 않아요.
아, 디디에 운동.
자, 자, 신경질적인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디종 선수들이요.
네. 사십구 일 만에 리그 승리 맛봅니다.
네, 보르도와 황의조 선수에게 모두 기분 좋은 경기로 남을 아, 승리가 되겠고요.
네.
디종은 여전히 최하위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디종은 뭐 이렇게 되면서 계속해서 어, 승점 추가가 되지 않고 있고, 황의조 선수가 오늘 경기 역시 뭐니뭐니 해도 멀티골로서 뭐 엠오엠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황의조 선수가 보여줬었던 깔끔했던 마무리.